주방 위생을 책임질 키친타올, 행주 대용으로 좋은 꿀템들을 대량 리뷰합니다. 깨끗하고 편리한 주방을 위한 완벽 가이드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크리넥스 안심 프리미엄 키친타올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180매 대용량 4팩으로 주방 걱정 뚝. 깨끗하고 튼튼한 세 겹 구조로 위생적인 주방 생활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크리넥스 빨아쓰는 위생행주 플러스로 주방 위생을 간편하게 100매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고 여러 번 빨았을 수 있어 경제적이에요. 깨끗하고 위생적인 주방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깨끗함이 가득 천연 소재 펄프 부직포 미트페이퍼가 놀라운 가격으로 27% 할인 혜택으로 주방 위생을 책임지세요. 롤타입으로 편리하고 경제적인 주방 필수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한예지 셰프의 천연 펄프 키친타올 지금 47% 할인. 세 겹이라 튼튼하고 12개의 100매씩 들어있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핑크색 크록스 미트페이퍼 해동지 2롤. 신선함 유지를 돕는 습지 2개까지 주방 필수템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포장.